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명령을 내리시죠. 명령을 내리시죠. 예, 대장님. 듣고 있습니다. 예, 대장님. 명령을 내리시죠. 명령 확인. 거긴 못 치겠는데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작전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듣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탈 가시면 될 것 같은데?
명령을 내리시죠. 에스씨비 준비 완료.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듣고 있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아, 뮤탈, 아, 뮤탈 안 되나요?
에스씨비 준비 완료. 예, 대장님. 듣고 있습니다.
음, 올린 가죠, 그러면?
듣고 있습니다.
내가 남양주니까.
명령을 내리시죠. 작업 끝. 예, 대장님. 예, 대장님. 명령을 내리시죠. 예, 대장님. 에스씨비 준비 완료. 알겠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아, 내가 그냥 메카 해야겠다.
명령을 내리시죠. 예, 대장님. 그렇게 하죠.
대기 중.
예, 대장님.
명령만 내리십시오.
예, 대장님.
명령만 내리십시오. 자, 가자, 가자. 사령관님, 가자.
듣고 있습니다.
전투 준비 완료.
작전 준비 완료.
전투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설마 투적은 아니지?
가자.
상대.
대기 중. 전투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전투 준비 완료.
작전 준비 완료.
사령관님, 사령관님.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예, 대장님.
사령관님.
명령을 내리시죠.
명령만 내리십시오.
명령을 내리시죠. 듣고 있습니다.
명령만 내리십시오. 좋았어.
에스씨비 준비 완료.
놀아볼까?
듣고 있습니다. 그렇게 하죠.
대기 중. 한바탕 놀아볼까?
나갈 때가 아니구나, 어디.
가자.
어, 어.
작전 준비 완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전투 준비 완료. 가자. 대기 중. 자, 가자, 가자. 좋았어.
작전 준비 완료. 끝. 듣고 있습니다.
사령관님.
예, 대장님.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사령관님.
에스씨비 준비 완료.
전투 준비 완료. 사령관님.
작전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예, 대장님. 듣고 있습니다. 그렇게 하죠. 명령을 내리시죠. 작업 끝. 작전 준비 완료. 작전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예, 대장님. 명령을 내리시죠.
붙어볼까요, 송이?
명령을 내리시죠.
대기 중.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예, 대장님. 명령을 내리시죠. 작전 준비 완료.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좋았어.
에스씨비 준비 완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어와, 작업 끝. 알겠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계획 있으십니까?
와, 그다 뭐야, 막. 아, 오버 잡으러 왔구나. 아다리 너무 잘 맞는데?
호, 그 정도쯤이야. 작업 끝. 예, 대장님. 예, 대장님.
아따, 아다리 보소, 이 친구들.
작업 끝. 작전 준비 완료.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어와, 바탕뼈! 뭐랄까요? 에스씨비 준비 완료. 알겠습니다. 문제 없습니다. 네, 갑니다. 문제 없습니다. 네, 갑니다. 문제 없습니다. 작업 끝. 알겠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호우, 그 정도쯤이야.
대기 중.
뭐랄까요? 말씀하시죠, 대장님. 문제 없습니다.
아, 진짜 좋겠다, 씨.
작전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아, 열한 시 오버가 떠 있었, 떠 있는 거를 저거를 잡으러 왔구나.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완성.
명령을 내리시죠. 그렇게 하죠.
음, 아다리 겁나 잘 맞네, 상대.
듣고 있습니다.
운 좋았다, 이거. 우리 운이 없었네.
명령을 내리시죠. 예, 대장님. 에스씨비 준비 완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다크가 좀 활약을 해줘야 될 것 같은데?
예, 대장님. 예, 대장님.
이래버리면?
작전 준비 완료.
불리한 것 같거든요?
예, 대장님. 말씀하시죠, 대장님.
붙어볼까요, 송이?
말씀하시죠, 대장님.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다크의 활약이 좀 달렸다.
듣고 있습니다. 그렇게 하죠. 네, 갑니다. 네, 갑니다. 뭐랄까요? 뭐랄까요? 에스씨비 준비 완료. 말씀하시죠, 대장님. 어와, 바탕뼈! 예. 듣고 있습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계획 있으십니까? 듣고 있습니다. 뭐랄까요? 말씀하시죠, 대장님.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예.
아, 이거 빠지겠다.
알겠습니다. 계획 있으십니까?
어, 먹었으면은 십이 가죠.
호우, 그 정도쯤이야.
십이.
계획 있으십니까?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어차피 열한 시 팔이거든, 지금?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계획 있으십니까?
어, 안되겠다.
문제 없습니다. 호우, 그 정도쯤이야. 호우, 그 정도쯤이야. 예.
오, 뭐야, 좋아.
계획 있으십니까?
나이스 다크.
말씀하시죠, 대장님. 뭐랄까요?
영웅이 되나? 다크 여기서? 네.
말씀하시죠, 대장님.
네, 시작해주시고.
계획 있으십니까?
연구 완료.
계획 있으십니까? 예. 네, 갑니다. 알겠습니다. 문제 없습니다. 호우, 그 정도쯤이야. 알겠습니다. 호우, 그 정도쯤이야.
부속 건물 완성. 업그레이드 완료.
말씀하시죠, 대장님. 네, 갑니다. 계획 있으십니까? 예. 계획 있으십니까? 알겠습니다. 뭐랄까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뭐랄까요? 명령을 내리시죠. 예, 대장님. 뭐랄까요? 알겠습니다. 예. 어와, 바탕뼈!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뭐랄까요?
텔보다 내 발키리가 빨라.
발키리 준비 완료.
그 정도쯤이야.
부속 건물 완성.
뭐랄까요?
스포 안 해도 될 것 같아.
뭐랄까요?
스포 하지 말고 우선 가스 먹게.
부속 건물 완성.
뭐랄까요? 계획 있으십니까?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뭐랄까요?
에스씨비 준비 완료.
예. 뭐랄까요? 예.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예, 대장님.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뭐랄까요? 계획 있으십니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말씀하시죠, 대장님.
기다리게 하지 마시죠.
말씀하시죠, 대장님.
준비 완료.
말씀하시죠, 대장님.
어, 나이스.
뭐랄까요?
준비 완료.
예. 알겠습니다.
준비 완료.
계획 있으십니까?
갈까?
뭐랄까요? 문제 없습니다.
이건 아닌 것 같고.
계획 있으십니까? 뭐랄까요?
발키리 준비 완료.
그 정도쯤이야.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예. 계획 있으십니까? 알겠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준비 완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준비 완료. 기꺼이 돕겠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예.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이거는
명령을 내리시죠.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예.
명령을 내리시죠.
예. 문제 없습니다. 계획 있으십니까? 네, 갑니다. 네, 갑니다.
아, 천천히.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발키리 준비 완료.
말씀하시죠, 대장님. 말씀하시죠, 대장님. 계획 있으십니까? 말씀하시죠, 대장님. 알겠습니다.
발키리 준비 완료.
네, 갑니다. 호우, 그 정도쯤이야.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문제 없습니다. 말씀하시죠, 대장님.
기꺼이 돕겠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기다리게 하지 마시죠. 준비 완료. 기다리게 하지 마시죠. 기다리게 하지 마시죠.
업그레이드 완료.
발키리 준비 완료. 어디 한번 놀아볼까? 알겠습니다. 어디 한번 놀아볼까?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준비 완료. 좋습니다.
에스씨비 준비 완료.
기다리게 하지 마시죠. 없애버릴 녀석이라도 있습니까?
예, 대장님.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기다리게 하지 마시죠.
명령을 내리시죠.
여부가 있겠습니까? 알겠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명령을 내리시죠.
없애버릴 녀석이라도 있습니까? 여부가 있겠습니까? 알겠습니다.
에스씨비 준비 완료.
좋습니다. 어디 한번 놀아볼까?
명령을 내리시죠.
어디 한번 놀아볼까? 기다리게 하지 마시죠. 준비 완료. 여부가 있겠습니까? 기꺼이 돕겠습니다. 준비 완료. 없애버릴 녀석이라도 있습니까? 준비 완료. 기꺼이 돕겠습니다. 알겠습니다. 기꺼이 돕겠습니다. 기꺼이 돕겠습니다. 기꺼이 돕겠습니다. 좋습니다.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없애버릴 녀석이라도 있습니까? 좋습니다. 준비 완료. 여부가 있겠습니까? 알겠습니다. 준비 완료. 어디 한번 놀아볼까?
발키리 존나 세.
없애버릴 녀석이라도 있습니까?
일단은 아주 좋아요.
알겠습니다. 준비 완료.
깡패네 그냥.
없애버릴 녀석이라도 있습니까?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기꺼이 돕겠습니다. 준비 완료. 어디 한번 놀아볼까?
에스씨비 준비 완료.
어디 한번 놀아볼까? 기꺼이 돕겠습니다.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어디 한번 놀아볼까?
어쨌건 넌 이 리버를
없애버릴
부속
못 태우게 하면
녀석이라도
건물 완성.
되잖아, 내가.
있습니까?
에스씨비 준비 완료.
기꺼이 돕겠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알겠습니다.
없애버릴 녀석이라도 있습니까? 준비 완료.
예,
없애버릴 녀석이라도 있습니까? 기꺼이 돕겠습니다. 좋습니다. 좋습니다. 여부가 있겠습니까? 준비 완료. 여부가 있겠습니까? 준비 완료. 여부가 있겠습니까? 없애버릴 녀석이라도 있습니까? 어디 한번 놀아볼까? 좋습니다. 좋습니다. 없애버릴 녀석이라도 있습니까?
부속 건물 완성.
기다리게 하지 마시죠. 어디 한번 놀아볼까? 여부가 있겠습니까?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준비 완료. 여부가 있겠습니까? 기다리게 하지 마시죠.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기꺼이 돕겠습니다.
어, 됐다.
준비 완료. 준비 완료.
전투 준비 완료.
기꺼이 돕겠습니다. 기다리게 하지 마시죠.
명령을 내리시죠.
배틀크루즈 가동 완료.
준비 완료.
나이스.
알겠습니다. 기다리게 하지 마시죠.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사령관님,
듣고 있습니다.
기꺼이 돕겠습니다.
전송 수신 중. 주파수를 개방합니다. 모든 승무원 보고드립니다. 안녕하십니까, 사령관님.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교전 시작.
준비 완료.
모든 승무원 보고드립니다. 느긋하게 갑시다. 교전 시작. 명령 수행 중. 교전 시작.
사령관님, 대기 중.
모든 승무원 보고드립니다.
기꺼이 돕겠습니다. 기다리게 하지 마시죠.
사령관님,
준비 완료. 기꺼이
어, 아니, 팩이
아군이
돕겠습니다.
없어가지고 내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없애버릴 녀석이라도 있습니까?
명령만 내리십시오. 대기 중.
기꺼이 돕겠습니다.
사령관님,
주파수를 개방합니다.
기꺼이 돕겠습니다.
배럭도 없네, 씨발.
주파수를 개방합니다.
대기 중.
준비 완료.
모든 승무원 보고드립니다.
없애버릴 녀석이라도 있습니까?
명령을 내리시죠.
예의가 어딨어. 이기려면 다 해야지.
준비 완료. 기꺼이 돕겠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기꺼이 돕겠습니다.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준비 완료.
준비 완료. 예, 대장님. 듣고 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기다리게 하지 마시죠. 준비 완료.
주파수를 개방합니다.
부속 건물 완성.
주파수를 개방합니다. 모든 승무원 보고드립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교전 시작.
예, 대장님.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전송 수신 중. 항로 설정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작업 끝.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예, 대장님. 에스씨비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명령 확인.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전송 수신 중. 주파수를 개방합니다.
여부가 있겠습니까?
안녕하십니까, 사령관. 모든 승무원 보고드립니다. 주파수를 개방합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항로 설정 완료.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기다리게 하지 마시죠.
주파수를 개방합니다.
기다리게 하지 마시죠.
주파수를 개방합니다.
준비 완료.
전송 수신 중. 모든 승무원 보고드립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어, 히드라 온다.
모든 승무원 보고드립니다.
존나 많다, 히드라.
전송 수신 중. 주파수를 개방합니다.
준비 완료. 준비 완료.
모든 승무원 보고드립니다. 주파수를 개방합니다. 안녕하십니까, 사령관님.
어, 걸렸어. 아홉 시 멀티.
안녕하십니까, 사령관님.
된다.
안녕하십니까, 사령관님.
일단 들어가라.
없애버릴 녀석이라도 있습니까?
모든 승무원 보고드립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준비 완료. 알겠습니다. 좋습니다.
주파수를 개방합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모든 승무원 보고드립니다.
없애버릴 녀석이라도 있습니까?
전송 수신 중. 전송 수신 중.
없애버릴 녀석이라도 있습니까?
명령을 내리시죠.
안녕하십니까, 사령관님.
기다리게 하지 마시죠. 알겠습니다. 없애버릴 녀석이라도
아군이
전송
있습니까?
공격받고 있습니다.
수신 중.
없애버릴 녀석이라도 있습니까?
아, 야, 야.
전송 수신 중.
준비 완료.
없애버릴 녀석이라도 있습니까?
모든 승무원 보고드립니다.
없애버릴 녀석이라도 있습니까? 기꺼이 돕겠습니다.
전송 수신 중.
준비 완료.
주파수를 개방합니다.
예, 대장님. 알겠습니다.
주파수를 개방합니다. 안녕하십니까, 사령관님.
예, 대장님. 에스씨비 준비 완료.
전송 수신 중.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반칙이 어딨어. 어. 아, 그리고 내가 근데 할 게 없었어. 이게 아홉 시에 몰래 팩토리에서 이득 좀 볼라 했는데 손해만 봐가지고 정면.